지난달 말 기준 경북의 미활용 폐교 수는 54곳입니다. 문경과 청도, 예천 3개 지역을 제외한 19개 지역에 다양하게 분포돼 있는데요. 이렇게 늘어나는 폐교 자산을 활용하기 위해 경북교육청이 2024 폐교 활용 사업 공모에 나섰습니다. 폐교 활용 사업은 지난해 하반기에 처음 시도한 건데요. 올해는 지방자치단체와 지역 주민 공동체의 연계를 통해 폐교 활용 방안과 아이디어를 다양하게 모색하고 폐교 활용도를 높이겠다는 계획입니다. 이 공모에 참여하려면 오는 8일부터 다음 달 9일까지 공모 신청서와 사업 계획서를 제출하면 되는데요. 공공용 또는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폐교 활용을 희망하는 지역 주민 공동체나 지방자치단체가 신청할 수 있습니다.
네, 다양하고 내실 있는 공모 내용이 접수되면 좋겠는데요. 폐교를 잘 활용한 사례도 있죠.
네, 성주군 수륜초등학교 명륜 분교장은 성주 지역민 소득 증대시설로, 봉화군 법전중학교는 노인 복지시설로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이 폐교가 지역 주민의 평생교육, 복지기회 확대 및 소득 증진, 나아가서 지역사회 발전에 기여해 상생하는 공간이 되길 바라겠습니다.